칙칙폭폭 칙칙폭폭 땡. 우, 신난다. 어, 근데 계속 같은 자리만 도니까 너무 어지러운 것 같아. 어, 우리도 타고 싶단 말이야. 우리도 달려야 돼. 그만 타고 좀 비켜줘. 왜 이렇게 자꾸 재촉하는 거야? 나 아직 여덟 바퀴나 남았다고. 어, 기다리기 너무 지루해. 나도 달리고 싶어. 나도 연료가 남아 돈다고. 음, 조금 빨리 돌면 안 돼? 레일이 하나밖에 없으니 다 같이 달릴 수가 없잖아. 어? 얘들아, 왜 이렇게 다투고 있는 거야? 유라, 유라, 내가 열심히 달리고 있었는데 친구들이 빨리 비켜달라고 하잖아. 난 아직 한참 더 달리고 싶다고. 음, 열차는 세 대인데 레일이 너무 단순하고 작네. 안 되겠다. 모두 함께 달릴 수 있는 엄청나게 큰 기차 레일을 만들어줘야겠어. 오, 진짜? 그게 정말이야? 어서 만들어줘, 유라. 좋아, 그럼 큰 레일을 만들러 가볼까? 짜잔! 얘들아, 이제 너희를 위한 고속철도가 드디어 완성됐어. 이 정도 루트라면 지겹지 않게 달릴 수 있을 거야. 우와, 신난다. 얼른 달려보고 싶어, 유라. 좋아, 그럼 슈! 오, 어때, 어때? 우와, 이 길 진짜 재밌어, 유라. 나봐, 터널도 지나고 구불구불 길도 잘 달린다고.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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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건널목이야. 부릉부릉부릉. 금세 한 바퀴를 다 돌았네. 유라, 유라, 나도 달리고 싶어. 그럼 또 다른 루트로 달리게 해줄게. 자, 간다. 짠. 다리를 건너서 슈! 우와, 열차가 서로 반대로 달리고 있어. 슝, 그불그불 곡선 터널을 지나서 붕붕붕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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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우와, 너희들 진짜 잘 달린다. 근데 유라, 난 이제 조금 힘들어. 쉴래. 응? 알겠어. 짠. 그럼 아소비. 음, 나는 마음껏 노래 부르면서 달릴 거야. 칙칙폭폭 칙칙폭폭 야호, 신난다. 우와, 잘 달린다. 어, 얘들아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지? 속보입니다. 속보입니다. 어, 얘들아 속보가 왔어. 얘들아, 오늘 오후에 폭설 예보가 있어. 눈이 올 것 같으니까 모두 조심히 달려야 돼. <laughs> 난 잘 달릴 수 있다고. 눈길 따위 무섭지 않아.
붕! 칙칙폭폭 칙칙폭폭. 나도야 나도! 눈은 모두 해치울 수 있다고. 슝! 너무 세게 달리면 안 돼. 어, 근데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오네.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 난 더 빨리, 더 빨리 달릴 거야. 칙칙폭폭, 칙칙폭폭. 조심해. 칙칙폭폭, 칙칙폭폭. 어, 우와! 얘들아, 무슨 일이야? 눈길이 미끄러져서 어, 탈선된 것 같아. 아, 이런, 기차가 완전 전복됐잖아. 무슨 일이야? 내가 달려갈게. 친구들, 내가 견인해줄게. 날 잡아. 유라, 좀 도와줘. 알겠어. 자, 내가 이제 수리센터로 데려가줄게. 잘 따라와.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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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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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고마워, 프라레일. 슝. 칙칙폭폭 땡. 모두들 멈춰서. 고마워, 프라레일. 이제 내가 고쳐줄게. 쭉. 찍찍찍찍 찍찍찍찍. 씩씩씩씩. 새로운 바퀴로 교체됐어. 이제 다른 친구도 고쳐야 되니까 잠깐만 기다려. 음, 바퀴가 마모가 심한 것 같아. 아무래도 교체 작업이 필요하겠어. 징, 징, 징. 기차는 이렇게 복구됐는데 철도가 엉망이 돼서 어떡하지? 아, 눈이 그치지 않아서 바로 복구 작업을 할 수도 없어. 부릉부릉 빵빵. 유라, 유라, 긴급 복구팀에서 나왔습니다. 어, 철도가 엉망이 됐군. 우리가 철도를 복구해줄게. 이제 그럼 슬슬 복구 작업을 시작해볼까? 음, 예, 이렇게. 아, 아래 선로도 얼른 복구해야겠어. 음. 음, 그럼 프라레일, 시범운행을 좀 부탁해. 출발! 칙칙폭폭 칙칙폭폭. 윽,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칙칙폭폭 칙칙폭폭. 괜찮아. 아직 여기가 조금 필요하겠군. 한 바퀴만 돌아줘. 칙칙폭폭 칙칙폭폭. 안전하게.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 간다. 슈!
우와, 위에 선로는 완벽하게 복구된 것 같고 아래 선로도 달려봐야 될 것 같아. 칙칙폭폭 땡. 야호, 성공이다. 붕붕붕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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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시범 운행은 이런 이 정도로 된 것 같은데? 또 긴급한 일이 생기면 우리가 언제든지 출동할게. 너무 걱정하지 마, 유라. 그리고 눈은 낮이 되면 따뜻해져서 금방 녹을 거야. 걱정하지 않아도 돼. 자, 우리 이제 그럼 신나게 다시 한번 달려볼까? 힘차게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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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폭폭 땡! 칙칙폭폭 땡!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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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우와, 진짜 잘 달린다! 음. 오늘은 기차들이 마음껏 달릴 수 있는 엄청나게 큰 기찻길을 만들어봤어요. 얘들아, 하지만 겨울에는 길이 미끄러우니까 항상 조심히 다녀야 돼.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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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 방울을 날려.
뽕, 뽕, 뽀로뽀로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미를.